함께 예배하는 모든 성도님들 위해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시길 축복합니다. 코로나가 계속되면서 목사로서 우리 성도들의 믿음을 성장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 기도하다가 하나님 말씀의 원액인 성경을 직접 읽으면 얼마나 좋을까. 말씀을 들어서 믿음을 자라게 하는 것보다도 내가 직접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다면 이것이 더 큰 은혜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였습니다. 물론 개인적으로 성경을 읽고 묵상하는 분들이 계시지만 온 교회가 같은 성경의 내용을 보면서 그 은혜를 나누게 된다면 더 큰 은혜가 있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올 한 해 또 내년 이 년에 걸쳐서 우리가 진도대로 쭉 따라가면 이 년 동안에 성경 전체를 읽을 수 있습니다. 이번 주간 함께 읽게 될 본문은 창세기 일 장에서 십팔 장까지입니다. 하루에 두 장 또는 세 장 이렇게 월요일에서 토요일까지 쭉 읽어가시면 이 년 동안에 성경을 읽을 수 있습니다. 특별히 창세기에는 모든 인류의 기원이 담겨 있습니다. 우주와 인간, 동물과 식물, 죄와 민족에 대한 기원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일 장에서 십일 장은 창조, 타락, 심판, 분산이라고 하는 큰 네 가지 사건이 기록되어 있고, 또 십이 장에서 오십 장까지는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이라고 하는 네 명의 족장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함께 읽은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은 모든 창세기 내용을 함축하고 있는 서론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의 시작 문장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라는 문장입니다. 이 짧은 문장 속에 어마어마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우리는 신앙 고백을 하면서 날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라고 고백을 합니다. 매 시간 창조주 하나님을 믿는다고 고백하지만 사실 우리 삶은 이러한 사실을 실감하지 못하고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창조는 시간이 흐르고 있는 어느 중간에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태초에 이루어진 일입니다. 통상적으로 어떤 사건을 이야기할 때는 모년, 모월, 모시에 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또는 어떠어떠한 무렵에 라는 표현을 사용하지요. 왜냐하면 대부분의 역사는 이미 시간이 흐르기 시작한 이후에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객관적으로 비교하기 위해서 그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창조는 시간이 흐르기 전에 이루어진 사건이고, 이는 시간조차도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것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명료하게 태초에 라고 기술하고 있는 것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인간이 만드는 창조는 기존에 있던 물질과 재료를 가지고 창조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것은 아무것도 없는 무에서 유를 만들어내는 창조입니다. 한글에서는 똑같이 창조라는 단어를 쓰고 있지만 히브리어에서는 이 창조를 가리키는 단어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과거와 완전히 단절된 상태에서 전혀 새로운 것을 만들어낼 때는 빠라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어, 기존에 있던 재료에서 뭔가를 만들어냈을 때는 아사라고 하는 단어가 사용됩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라고 말씀할 때 이 창조라고 하는 단어는 빠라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 기존에 있던 뭔가를 응용해서 만드신 것이 아니라 아무것도 없는 무에서 하늘과 땅을 만드셨다라는 것을 이야기해 줍니다. 사도신경을 외우면서 무심결에 지나갈 수 있는 내용이지만 사실 엄청난 내용입니다. 내가 믿는 하나님, 그 하나님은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만드셨다, 이 사실은 온 우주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세상 만물에는 주인이 있습니다. 어떤 작품이든지 그 만든 사람이 주인이지요. 최근 예배 영상을 유튜브에 올리다 보니까 어떤 게시물 옆에는 저작권 침해 신고가 접수되었습니다 라고 하는 경고 문구가 뜨는 것을 보았습니다. 무슨 일인가? 어떤 저작권이지? 하고 살펴보니까 찬송가 부분입니다. 모든 찬송가에 저작권이 걸려있는 건 아닌 것 같고 일부 찬송가에 음원을 사용할 때 그 찬송가를 사용하는 순간 저작권, 아, 이 침해 신고가 등록됐다, 접수됐다 이런 문구가 뜨는 것을 보았습니다. 뭐 찬송가를 불렀다고 해서 그럼 불법이냐? 그런 건 아니고 법적인 책임을 묻는 것은 아니지만 이로 인해서 수익이 발생되었을 때는 저작권자에게 돌아갑니다 라고 하는 내용이었습니다. 노래는 그 음악을 만들거나 작곡한 사람이 주인입니다. 최근에 지적재산이라고 하는 말이 부쩍 어, 자주 사용되고 있습니다. 음악뿐 아니라 글이나 그림이나 디자인과 같이 인간의 지적 활동의 결과로 창출된 정신적 무형재산을 소중하게 다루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삼성전자나 애플사나 모두 새로 출시되는 핸드폰이나 전자기기의 디자인을 만들면서 가장 먼저 그들이 특허 출원을 합니다. 자신들만 이 디자인을 사용할 수 있도록 특허 등록을 하고 타사에서 이 디자인을 사용하고 싶어 하면 특허권료를 내게 합니다.
누구나 만들 수 있는 것이지만 맨 처음으로 아이디어를 내서 디자인했던 것 때문에 자신에게 그 디자인에 어떤 소유권이 있음을 주장하는 것입니다. 전에 있던 교회에서 한 변호사 사무실로부터 전화를 받았습니다. 교회를 상대로 소송을 하겠다라는 내용입니다. 무슨 일인가 알아보니까 교회 홈페이지에 수련회 사진을 게시했는데 이 수련회 사진을 올리면서 현수막을 함께 들고 찍었는데 그 현수막에 사용된 글자체가 우리 회사 거다라는 겁니다. 당신들이 우리 회사의 허락을 안 받고 이 글자체를 사용했기 때문에 우리가 당신들을 고소한다라는 겁니다. 그럼 어, 이게 말도 안 된다. 우리는 현수막 그 만드는 데다가 의뢰했을 뿐이고 특별히 이 글자체로 만들어 달라고 요청한 적이 없다. 그 거기, 거기에서 만든 거다라고 해명을 했는데도 법적으로는 게시한 사람이 책임을 지도록 되어 있다고 합니다. 알아보니까 글자 폰트를 만드는 회사가 교회나 기업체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하는 사례가 있다고 합니다. 자신들이 만든 글자체를 교회 인쇄물이나 또 홈페이지에 게시하는 것은 폰트를 자신의 것을 사용하기 하고 있기 때문에 사용료를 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 십여 년 전에 백칠십오만 원인가 좀 굉장히 좀 많은 금액의 돈을 지불하고 폰트를 산 적이 있습니다. 무심결에 사용하던 글자체였는데 누군가 그 글자체를 만든 사람이 있었고 그 글자체의 주인이 소유권을 주장하고 있었습니다. 이 세상 모든 것에는 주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물건을 사용할 때는 주인의 허락을 받거나 주인에게 사용료를 내게 합니다. 물론 국가나 기관에서 만들어 놓은 공공재가 있습니다. 공원이라든지 도로와 같은 시설은 특정한 주인이 없는 것 같지만 우리가 국가나 정부에 세금을 내는 것도 이런 공공재에 대한 대가를 지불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너무도 당연하게 생각하는 공기나 물이나 햇볕과 같은 이 모든 요소들을 만드신 분이 있다는 사실을 잊어버리고 살아갑니다. 우리가 천지가 창조될 당시에 살고 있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천지를 만들었다는 사실을 보지 못하였습니다. 우리가 태어나기 전부터 해와 달과 별들은 존재하고 있었고 땅과 바다도 있었고 동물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주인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모든 만물을 만드신 분이 계시고 그분이 하나님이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최근 환경오염이 심각해지면서 미세먼지를 비롯하여서 공기질에 대한 걱정을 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일어나는 이상기후를 보면서 걱정을 합니다. 그동안 아무렇지도 않게 사용하고 내가 주인인 것처럼 함부로 했던 인간의 죄로 말미암아 온 지구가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성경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모든 만물을 만드신 창조자이고 주인이심을 다시 한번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성경 여러 곳에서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창조하셨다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시편 백이 편 이십오 절에 보면 주께서 옛적에 땅의 기초를 놓으셨사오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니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히브리서 일 장 십 절에 보면 또 주여 태초에 주께서 땅의 기초를 두셨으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라 라고 증언합니다. 온 세상을 하나님께서 만드셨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단순히 해와 별과 달들을 만들고 그렇게 마신 것뿐만 아니라 우주 만물을 만드신 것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의 주인이 되신다고 말씀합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에 보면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셨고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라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내가 내 마음대로 움직이고 내 마음대로 말을 하니까 이 모든 것이 내 것처럼 생각되지만 사실 내 몸도 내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사람이 죽는 것을 보면 잘 알 수 있습니다. 이 세상에 그 누가 병들고 싶은 사람이 있고 그 누가 일찍 죽고 싶은 사람이 있겠습니까? 만약 본인이 인생의 주인이라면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고 싶을 것입니다. 그러나 세상을 떠나는 사람들을 보면 우리 인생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또한 내가 누리는 모든 것들이 사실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교회 가자고 전도하면 사람들이 하는 말은 시간이 없어서요, 바빠서요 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막상 아무리 바빠도 아파서 병원에 입원하게 되면 결근할 수밖에 없습니다. 나 없으면 안 될 것 같은 일도 내가 병들어 누워있으면 다른 사람이 해야 하는 거죠. 여러분, 아무리 돈이 없다고 해도 사고가 나거나 수술을 하게 되면 비용을 지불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생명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시면 언제든지 가야 합니다. 하나님, 저 아직 젊습니다. 저 아직 어립니다. 핑계할 수 없습니다.
어리든 나이가 많든 하나님이 부르시면 떠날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우리 생명의 주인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예배하는 성도님들은 하나님께서 창조주 하나님이시며 우리 인생의 참 주인이심을 깨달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창조주 되심을 기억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갑니다. 모든 만물은 주인의 쓰임에 합당하게 만들어졌습니다. 필요 없는 물건이고 주인에게 유익하지 않는다면 그 물건은 버려질 것입니다. 만물이 하나님에 의해 만들어졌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면 우리 삶의 방향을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창조된 피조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야 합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칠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신 목적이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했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는데 그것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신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기 위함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요리문답에 보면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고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게 하는 것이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에 보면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의 목적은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에게서 찾을 수 있습니다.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기억한다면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할지 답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창조 목적에 따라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것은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지구상에 수많은 꽃이 존재하지만 각각 그 빛깔과 크기가 다릅니다. 안개꽃은 작지만 나름대로 아름다움이 있고 해바라기 꽃은 크지만 나름대로 아름다움이 있습니다. 각자 다양한 색깔과 크기로 아름다움을 나타내는 것처럼 우리 각자에게 주신 달란트가 다 다릅니다. 노래 잘하는 사람이 있고 요리 잘하는 사람이 있고 음식 또 잘 만드는 것뿐만 아니라 설거지 잘하는 사람도 있고 각자에게 주어진 달란트가 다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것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지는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의 삶의 목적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을 읽으면서 우리는 우리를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새해 첫 주일입니다. 올 한 해 누구를 위하여 땀을 흘리고 누구를 위해 공부하고 일을 할 것인가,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창조주이심을 기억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천지를 만드셨습니다. 공허하고 혼돈한 곳에서 질서를 만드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시고 인생을 만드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셨다는 사실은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문제의 근원적인 해결자이심을 이야기해 줍니다. 아무리 복잡한 컴퓨터라고 해도 그 컴퓨터를 만든 사람은 고장났을 때 쉽게 고칠 수 있습니다. 자기가 만들지 않고 그저 부품을 사다가 조립한 사람은 고장나면 대책이 없습니다. 그러나 내가 그 회로들을 다 만들었다라고 한다면 당연히 고칠 수 있는 거겠지요. 하나님은 절대적인 지혜와 능력으로 외부의 도움 없이 아무런 재료 없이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천지를 만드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무에서 천지를 창조했다는 사실은 하나님에게는 불가능한 일이 없다는 것을 이야기해 줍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문제들을 다 해결하실 수 있는 분입니다. 어떠한 질병이 있다고 해도, 어떠한 복잡한 인간관계의 문제라 해도, 심지어 죽음의 문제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원하시면 근원적으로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나사로의 누이 마르다처럼 믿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마르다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면 우리 오빠가 살아날 것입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무덤의 돌문을 옮겨 놓으라 라고 말씀하시자 이미 장사한 지 사일이나 되어서 썩어서 냄새가 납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말로는 믿는다고 고백했지만 실제로는 믿지 않았던 거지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마르다를 보면서 참 믿음 없다라고 비웃을지 모르지만 사실 우리도 똑같습니다. 창조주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우리는 의사가 더 이상 고칠 수 없습니다 라고 말하면 막 낙심하고 절망합니다. 이 병은 평생 끌고 안고 가야 되는 겁니다 라고 말하는 순간 낙심하고 절망해버린다는 겁니다. 이것은 내 경험상 아무리 해도 되어지지 않았던 일이다라고 한다면 더 이상 소망을 갖지 못하고 포기해버립니다. 내가 먼저 결정하고 선을 그어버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절망스러운 순간에 우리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을 내가 믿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들 별거 아닙니다. 하나님 손 안에 있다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아브라함은 이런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사라는 이미 생리가 끝난 폐경기의 여인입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관계를 가집니다. 의학적으로는 아이를 낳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천지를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이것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무것도 없는 혼돈의 상태에서 천지를 만드시고 흙으로 사람을 만드신 하나님께서 아기를 만드는 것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믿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노아는 어떻습니까? 아무도 비를 보지 못했던 시절입니다. 안개만 지면에서 올라와서 적시던 그 시절입니다. 그러나 큰 비가 내린다는 말을 듣고 노아는 믿음으로 배를 만듭니다. 자신의 경험상 전혀 보지 못했던 이야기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께 순종합니다. 그래서 자신의 모든 전 재산을 투자하고 자신뿐 아니라 자녀들의 모든 직장도 포기하고 다 이곳에서 와서 함께 배를 만들고 그 사역에 동참케 합니다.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겼습니다. 그럴 때 그와 그의 가족이 구원함을 받습니다. 여러분, 모세는 어떻습니까? 앞에 홍해 바다가 놓여 있고 뒤에는 애굽의 군대가 추격해 옵니다. 애굽의 군대는 철병거로 무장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변변한 무기조차 없습니다. 그런데도 그는 담대하게 외칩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두려워하지 말라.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담대히 선포합니다. 이렇게 믿고 선포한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아무도 생각하지 못했던 바다의 길을 만들어 내셨습니다. 여러분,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은 우리 인생에 해결하지 못할 일이 없으신 분이십니다. 이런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인생의 문제에 있어서 가장 훌륭한 전문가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가끔 교인들이 찾아와서 다양한 문제로 상담을 해옵니다. 목사님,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때로는 자녀 문제, 직장 문제, 건강 문제, 인생의 모든 문제들을 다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는데 목사님들의 결론은 꼭 끝에 똑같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모든 목사님들 대부분이 기도합시다, 기도합시다 이렇게 끝나요. 아니, 명쾌한 답을 주면 좋겠는데 끝날 때마다 기도하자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기도가 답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왜냐하면 기도는 만능 해결사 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묵상하면 절망할 사람이 없습니다. 어떠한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낙심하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믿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모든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분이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창조주 하나님은 없는 곳에서 천지를 만드신 분입니다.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분입니다. 창조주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을 때 우리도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이 비밀을 알았던 바울 사도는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에 고백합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주님은 분명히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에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여러분, 창조주 하나님은 창조하고 나서 무관심하게 내버려 두시는 분이 아닙니다. 여전히 관심과 사랑을 가지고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시간과 공간을 만드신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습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이 사건은 몇천 년 전 일어난 일이지만, 그러나 이 시간을 만드신 하나님은 시간을 거슬러서 오늘 우리에게도 역사하실 수 있는 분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또 다른 천지를 만들어가기 원하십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를 체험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만드신 분이라고 하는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길 원합니다. 예배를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봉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아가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함께 성경을 읽고 묵상함으로 하나님에 대해 더 깊이 알아가는 성도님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힘든 순간을 만날 때, 절망스러운 순간을 만날 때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말씀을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주인 되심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피조물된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고, 언제나 어디서나 세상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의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